니엡스와 다게르의 혼동을 막기 위해서 다시 간략히 정리해봤습니다. 사진의 역사에서 니엡스와 다게르는 각각 뚜렷한 공헌과 역할을 했습니다. 조제프 니세포르 니엡스는 세계 최초의 영구적인 사진, 즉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최초의 사진 그라의 창밖 풍경을 만들어낸 인물로 헬리오그래피라는 기법을 개발한 기술적 개척자였습니다. 그의 접근은 실험 중심적이었고 사진이라는 개념 자체를 처음으로 구현한 인물이었습니다. 반면 루이 다게르는 니엡스의 실험을 이어받아 사진 기술을 현실 세계에 널리 퍼뜨린 장본인입니다. 그가 고안한 다게레오타입은 당대 사회에 큰 반향을 일으켰고 누구나 초상사진을 가질 수 있는 시대를 열었습니다. 다게르는 기술의 상업적 가능성을 꿰뚫어 본 인물이었으며 사진의 대중화를 이끈 응용 중심의 발명가였습니다. 즉 니엡스는 기술의 씨앗을 심은 사람이라면 다게르는 그것을 꽃피운 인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즐거운 사진 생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다시 정리해봤습니다. 살짝 더워지는 시기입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